네, 이 자전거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자전거인데요. 가끔 밀리가 피곤하면 뒤에 앉혀야 돼서 이 아기 의자, 어린이 의자를 떼지 않고 있고요. 이 자전거는 저와 함께 한 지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 지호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호를 뒤에 태우고 밀리를 뒤에 태우고 했었죠. 저는 지금 지호가 학교를 끝나서 저는 지금 지호를 픽업하러 갑니다. 지호가 학교 끝날 시간인데 좀 늦었어요. 우하, 우하, 늦었다. 저는 이 시간이 너무 좋아요. 자전거를 타고 지호 학교를 가는 길입니다. 껌을 씹으면서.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 이렇게 흐리다가도 다시 해가 쨍쨍 하는 게 호주 날씨예요. 이 흐린 건 잠시뿐, 다시 해 뜰 날이 옵니다. 제가 매일 가는 길이라서 음악을 들으면서 가기도 하고 아니면 좀 생각을 하면서 가기도 하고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자전거를 타기도 해요. 휴, 좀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여기는 연못. 저는 최대한 차를 안 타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충분히 저의 발로 두 다리로 갈 수 있는 거리는 최대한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이게 뒤에 밀리가 탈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자전거는 고물이지만 자전거의 질에 상관없이 그 자전거 안장에 누가 앉느냐, 그 자전거를 누가 운전하느냐, 그 자전거를 누가 타고 가느냐에 따라서 이 길의 감성이 달라지겠죠. 아이들이 학교가 끝날 때가 되면 학교 주위에 주차, 대란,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는 엄마들이나 부모님들은 걸어오거나 자전거를 탈 수 있지만 대부분은 다 차를 가지고 옵니다. 속도를, 속도를 낮춰야 돼! 사십! 자전거 속도도 낮추고! 학교 근처에서는 어우, 주차장 마비, 주차 대란.
오, 이 차들 좀 봐. 랄라라. 도착했습니다. 이제 학교. 오, 쩌쩌. 지오 자전거. 지오 자전거, 이 파란색 자전거. 지오 자전거가 주차돼 있죠.
누구 와?
자, 이거 바지 그거 보여줘봐, 뭐야? <gasps> 이야, 누가 준 거야?
알아.
오늘 누구 생, 생일이었어?
어, 알아.
누, 알아.
또 마시멜로.
그렇지. 코너에서 가고 쭉쭉. 이렇게 등하교를 자전거를 타고 하게 되면 언제 서야 되고 언제 가야 될지 교통질서를 좀 숙지할 수 있고 옆에서 알려줄 수 있어서 좋아요. 항상 여기선 서야 돼, 지호야. 멈추고 이쪽 저쪽 살펴보고 이쪽 저쪽. 어, 차 온다. 출, 응, 출발!
엄마, 내가 먼저 가.
어, 내가 먼저 갈게. 항상 이 봉에서는 서야 돼, 지호야. 다시 날씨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너를 위해. 어, 날씨 너무 좋다, 지호야. 그치? 오리들이 건너갈 수 있다는 표지판이에요. 그러니까 오리도, 오리가 지나갈 수 있으니 조심히 서행을 해달라는 표시입니다. 음, 나는 아직도 아유, 엄마를 추격하네. 야, 같이 가. 야, 같이 가. 지호야, 거기 서. 야, 거기 서. 너 나랑 레이싱 한번 해볼래? 레이싱 할래? One, two, three, go!
We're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tying you to me.
I'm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가서 이쪽 저쪽 살피고 이제 건너도 됩니다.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I never wanna lock you down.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다 왔다. 이제 다 왔습니다. 우리 집.
You told me you don't really do commitment, trust me. Consider your message received. When you said you couldn't take